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윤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관련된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릴까 합니다. 네, 제가 <laughs> 바로 전 영상이죠. <laughs> 미국이랑 중국의 모델Y Long Range 퍼포먼스, 모델3 롱 레인지 가격을 인상했으니까 우리나라도 가격을 올리지 않을까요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사실 뭐 제가 예측했다기보다 모든 분들이 다 예상을 하셨을 겁니다. 아 근데 저는 이렇게 빨리 올릴 줄 몰랐는데 제가 영상 업로드하고 두 시간 뒤에 바로 이렇게 우리나라도 가격 인상을 전격으로 단행을 했습니다. 모델 Y Long Range 기본가가 이제 팔천백팔십구만 원. 얘는 이백만 원 올렸어요. 이백만 원을. 와, 대박이죠. 퍼포먼스는 백만 원 올렸는데 <laughs> 퍼포먼스에다가 이제 에프에스디 넣고 뭐 색상 넣으면은 일억이 나오는 <laughs> 정말 고급차가 됐습니다. 하, 참 이래서 테슬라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단 예약부터 걸고 네, 나중에 고민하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좀 안 좋은 소식이죠. 아무리 제가 테슬라 오너지만 제가 또 테슬라 기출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제 차를 지금 팔면은 이제 못 사요, 이거를. 아, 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 아, 모델 쓰리 롱 레인지가 칠천만 원. 아, 물론 저는 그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만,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옛날 테슬라 가격 생각하면은 절대 못 사실 겁니다. 이걸 제가 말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참 아쉬운 내용이 아닐 수 없죠. 모델 쓰리 이제 후륜구동 모델이 좀 팔리는 비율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모델 Y는 좀 진짜 고급차가 되어버렸단 말이죠. 그래도 모델 Y도 한 가지 정도는 작년에 팔렸던 스탠다드 레인지처럼 뭐 입문형 이런 모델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좀 그런 모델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저도 좀 기대되는 모델이에요. 미국의 이피에이, 여기에 이제 전기차 주행 가능 거리 인증 결과 이런 것도 나오거든요. 모델 Y trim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laughs> 네 가지. 일단 첫 번째로는 알더블유디 모델, 이게 스탠다드 레인지죠. 이게 이천이십이 년으로 쓰여 있기는 합니다. 사실 이것도 이 주 전에 나왔거든요, 새롭게. 그래서 이제 알더블유디 모델 스탠다드 레인지가 부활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스탠다드 레인지급이 부활하려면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 탑재가 거의 뭐 필수죠. 지금 이일칠공 배터리는 모델 Y Long Range 퍼포먼스, 모델 쓰리 Long Range 퍼포먼스 이쪽에 지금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차들도 지금 못 팔아서 안달인데, 생산량 안 나와서 문제인데 이 배터리를 가지고 그 저가형 모델에 넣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저는 이 모델 Y 알더블유디 모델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해가지고 인증을 받았지만 주행 가능 거리가 그대로입니다. 스탠다드 레인지랑 뭐 변한 게 없고, 그 말인즉슨 리튬 인산철 배터리 탑재가 되어 있지 않은 거다. 그래서 행정적인 이유에서도 어떤 이유에 있어서 그냥 뭐 남겨놓는 그 이상 그 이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출시될 가능성은 좀 떨어진다고 봤는데 거기에 좀 쐐기를 박는, 왜냐면 이제 그 중간 트림이 났다는 거죠. 기존의 스탠다드 레인지랑 롱 레인지 사이에 트림이 나오게 됐는데 이게 좀 재밌습니다. <laughs> 일단 알더블유디, 스탠다드 레인지인데 알더블유디를 할게요. 스탠다드 레인지가 이제 롱 레인지와 가장 큰 차이는 뭐 주행 가는 거리 아니겠습니까? 여긴 배터리 들어가는 차이가 어마무시하고, 그리고 전륜 쪽에 모터가 하나 더 들어가냐 아니냐 그 차이도 일단 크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주행 가는 거리가 차이가 나게 되는데, 반면에 모터가 덜 들어가게 되고 배터리가 덜 들어가기 때문에 전비가 모델 Y 이 후륜구동 모델 쪽이 훨씬 잘 나오게 돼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게 뭐 미국의 이피에이는 이피지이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어 뭐 계산식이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뭐 갤론을 어떻게 막 전기차로 막 환산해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나온 수치인데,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이 수치가 높을수록 전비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준수한 전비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나라도 받으신 분들이 많으시지만 다들 만족하면서 타고 계시죠. 다만 겨울에 약간 좀 애로사항을 겪었다는 <laughs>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네, 아무튼 간에 전비 차이가 롱 레인지와 후륜구동 모델 차이가 이렇게 나게 돼요. 얘는 백이십구, 얘는 백이십이. 근데 이번에 새롭게 나온 모델은 어, 에이더블유디입니다. 그러니까 듀얼 모터라는 뜻이죠. 근데 전비가 알더블유디보다는 롱 레인지 쪽에 가깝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차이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 전비가 백 마일 가는데 이십팔 킬로와트시 쓰는 건 동일합니다. 소수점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근데 주행 가는 거리가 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AWD 모델은 롱 레인지보다는 알더블유디 쪽에 좀 가까운 모델이긴 합니다. 이 수치로 놓고 봤을 때는. 어? 그러면 좀 뭔가 이상하죠? 어? 전비가 동일해. 그러면 무게가 뭔가 동일하고 효율이 동일한 것 같은데 이렇게 주행 가는 거리 차이가 난다? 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네, 그렇죠. 리튬 인산철 뭐 좋게 말해주는 거의 뭐 빠돌이 수준인데, 제가 여기에 들어간 차량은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확정된 건 아니고 그냥 뭐 정황상 그냥 제가 추측해 본 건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됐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네, 이게 처음 인증 결과가 나왔을 때는 마침 이제 텍사스 공장도 이제 돌아가고 하고 모델 Y도 새로 생산한다고 하니까 어, 여기서 생산한다? 어? 여기서 사육팔공 넣어서 생산한다고 하지 않았니? 어, 이거 사육팔공 넣어서 생산하는 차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어, 뭐 틀리지 않을 수 있어요. 사육팔공이 들어갔을 수는 있어요. 뭐 나온 게 없잖아요, 지금. 근데 여기 보시면은 전비가 동일하죠. 근데 주행 가는 거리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아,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롱 레인지와 에이더블유 모델에 들어가는 배터리 이 무게 자체가 동일하고 이 여기에 들어가는 모터 무게도 동일하다. 그러면은 이 배터리 밀도가 떨어지는 배터리를 탑재한 거 말고는 뭔가 설명이 안 되지 않느냐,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해보면요. 네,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어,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이 배터리 밀도가 좀 안 좋다는 겁니다. 킬로그램 무게 대비해서. 그래서 기존에는 이거를 쓸 생각조차 안 했는데 이제 중국 업체에서 중국산 전기차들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고, 왜냐면 이게 안정성도 높고 일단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 전기차 보급할 때 굉장히 이게 좋은 건데, 테슬라도 이게 모델 쓰리 후륜구동 모델부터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기 시작했죠. 이게 중국산 배터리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 거 저도 잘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가격적인 이점과 그리고 생산의 용이성, 그리고 이거 백 퍼센트까지 쓸 수 있는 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장점이 저는 분명히 있다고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모델 Y 에이더블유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간 거 저는 뭐 굉장히 좋은 선택을 했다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사육팔공이 들어갔으면은 뭔가 전비라도 훨씬 좋아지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그러지도 않고 되려 주행거리가 굉장히 작은 걸 봤을 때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여기다 집어넣고, 그리고 아, 여기다 이제 모터까지 넣어가지고 좀 상품성을 개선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된 걸로 좀 보이고, 주행 가는 거리가 마일로 보면 와닿지 않아서 여기 킬로미터가 나와 있는데 사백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이피에이 기준이고요. 이거 백 퍼센트 완충하면은 모니터상에 사백사십구가 뜰 겁니다. 왜 사백사십구가 뜨냐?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거 아니냐? 제가 옛날부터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모니터상에 뜨는 주행 가는 거리랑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모니터상에 뜨는 주행거리 두 개를 비교하는 사람이 있다, 그런 유튜버가 있다 하면은 네, 이거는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게 아니라 그냥 틀린 얘기를 하신 거다라고 그 부분은 패스를 하시고 들어주시면 된다고 옛날부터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 덧붙여가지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이유 두 번째로는 지금 이일칠공 배터리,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델 Y 지금 롱 레인지 퍼포먼스도 주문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배터리 여기에 넣기도 지금 바쁘죠. 모델 쓰리도 똑같고. 근데 그거에 들어갈 배터리를 굳이 저가형 트림을 만들어가지고 여기에다가도 공급해야 된다? 그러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저번 영상에서도 뭐 모델 쓰리 후륜구동 모델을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넣은 거, 왜냐면 이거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 쓰니까 니켈 들어가지도 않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모델 쓰리는 가격 인상이 없었습니다. 미국, 중국도 동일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왜냐면은 얘는 배터리 들어가는 게 다르니까. 테슬라 입장에서도 이일칠공은 여기에다 몰아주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도 여기다 놓고, 만약에 얘까지 엔씨에이 배터리를 썼으면은 아유, 되게 좀 난감하죠. 얘네의 생산량을 어쩔 수 없이 줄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마진이 얘네가 훨씬 많이 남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이렇게 이원화하는 건데, 같은 차량 안에서도 모델 Y도 같겠죠. 얘네 모델 Y Long Range Performance 생산하는데 여기에다가 저가형 트림 만들어가지고 이일칠공 넣는다? 여기 들어갈 배터리를 여기다가 쏟는다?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여기다 넣으면은 모든 게 사실 좀 들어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가능성이 높지만 확정된 거 아닙니다. 확정된 거 아니에요. 그냥 제 정황만 가지고 말씀드린 겁니다. 아무튼 간에 저는 아주 뭐 테슬라가 뭐 테슬라다운 <laughs> 그런 선택을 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국내에 들어올까? 네. 이거 국내에 들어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미국에는 아직 이거를 정식으로 뭔가 뭐 주문할 수 있다거나 그런 게 전혀 지금 나온 게 없어요. 하지만 이 모델 Y Standard Range 때도 그랬죠. 미국에서 생산되는 차량들은 결국에는 우리나라에 그대로 들어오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참 한미 에프티에이가 되게 좀 좋습니다. 지금 테슬라를 구매를 이렇게 기대하시는 분들, 그리고 테슬라 오너분들한테 이게 굉장히 좋은 건데, 어, 이제 아직은 미국 가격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어떻다 저떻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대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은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좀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건데, 일단은 모델 쓰리부터 볼까요? 모델 쓰리 후륜구동 모델과 롱 레인지 차이를 보면은 왠지 그 차이만큼 가격 차이가 날 것 같죠. 롱 레인지와 후륜구동 모델 차이가 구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은 모델 Y도 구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날까? 밖에? 그 말인즉슨 그거보다 차이가 덜 날 거라는 건가? 생각보다 비쌀 거라는 건가? 네, 생각보다 비쌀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왜냐면은 모델 쓰리 후륜구동 모델과 다르게 지금 모델 Y AWD 모델은 AWD 모터가 두 개 들어가게 됩니다. 게다가 모델 Y Standard Range도 그랬지만 여기는 프리미엄 인테리어, 롱 레인지에 들어가는 trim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다 라이젠 들어가죠. 여기다 와이퍼 열선까지 들어갈걸요, 이제? 게다가 AWD 생산하는데 이 차에만 뭐 HEPA 필터를 뺄까요? 네, 그러진 않을 겁니다. 빼는 게 더, 이렇게 생산을 이원화하는 게 더 얘네한테는 돈이 더 드는 걸 겁니다. 그래서 어, 모델 쓰리 후륜구동하고는 좀 결이 다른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AWD long range보다 정말 살짝 낮은, 뭐 어떤 분들은 뭐 미드 레인지라고 하지만 뭐 정식 명칭 아니니까. 그래서 이 차이보다 이 차이가 훨씬 적습니다. 대신 주행 가는 거리는 차이가 좀 큽니다만 어 뭐 나름 장점이 좀 있죠. 이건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가격이 천만 원이나 차이가 날 것 같지는 않고, 우리나라 만약에 하면은 사실 예측하기 좀 말이 안 되지만 그냥 재미삼아 봐주세요. 칠천만 원을 오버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 좀 이게 저렴하면 좋겠지만, 저도 이 육천만 원에서 나오면은 무조건 예약할 건데 칠천이백, 칠천삼백? 좀 비싸게 나오면 막 칠천오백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이 싸구려 중국산 배터리, 리튬 인산철 배터리, 겨울에 성능 저하가 뚜렷한 이 배터리를 탑재한 차량을 칠천오백 주고 사야 되냐? 어, 거의 뭐 도돌이표. 네, 제 구독자분께는 죄송한 얘기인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 구독을 새롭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도 많고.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저온에 취약한 게 맞아요. 근데 테슬라는 최대한 물리적인 특성은 어떻게 못하지만 소프트웨어적으로 이걸 많이 개선을 해왔습니다. 예를 들면 배터리 히팅 시스템, 뭐 대표적인 예죠. 게다가 저온에서 배터리 성능 저하가 있긴 하지만 가장 큰 배터리 성능 저하로 보여지는 거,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거는 이 배터리 잔량 체크를 정확히 하지 못하는 게 사실 좀 더 컸습니다, 그게. 근데 이거를 많이 개선을 했죠. 결과적으로 이게 소프트웨어적으로 전압이 거의 일정한 이 배터리를 뭔가 어떻게 이렇게 막 뭐 이 로직 같은 게 이제 쌓인 축적된 데이터 가지고 정확히 배터리 잔량을 체크할 수 있게 된 거, 이게 바로 어 이 겨울철에도 테슬라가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제 성능을 좀 끌어올 수 있는 그런 뭐 비결이라고 할까요? 제가 뭐 그냥 뇌피셜 말씀드린 게 아니라 뭐 데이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실주행 무새분들이 많이 보시는, 주로 뭐, 뭐 벤츠, 비엠, 아우디 전기차 좀 옹호하신 분들이 뭐 실주행이 어떻다, 더블유엘티피가 어떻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아, 더블유엘티피 제가 이 영상 찍다 말았는데 아마 올릴 거예요, 조만간. 더블유엘티피는 실주행 가는 거리를 뭐 측정을 가지고 한다. 네, 진짜 헛소리니까 믿지 마세요. 아이디 테스트가 뭔지는 아시려나 모르겠어요, 그분이. 아닙니다. 똑같은 laboratory test예요. 네, 그리고 네, 이분 이제 비어루님이죠. 제 영상 하면 거의 뭐 매번 나오시는 분인데, 이분이 모델 쓰리 엘에프피 배터리 탑재한 차량 가지고 최신형입니다. 육십 킬로와트시 탑재된 거. 이거 가지고 겨울철에 주행 가는 거리 테스트했는데 보이세요?
네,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실주행 가는 거리 테스트. 겨울에 영하 일 도, 전비가 미쳤습니다. 백삼십구 와트시 per 킬로인? 와, 오십육 킬로와트시 써가지고 사백칠 킬로미터나 간다. 와, 이게 겨울이 맞나 싶을 정도예요. 전비가 어마어마하죠. 리튬 인산철 배터리 탑재한 차가 저온에서도 이렇게 잘 간다? 이게 어, 실온이 영하 삼 도에 젖은 노면에 겨울인데 사백사 킬로미터를 갔다는 거죠. 그 아래 보면은 기아 이브이식스가 나오는데, 네, 물론 얘는 에이더블유디라는 핸디캡이 있지만 그 외에는 핸디캡이 모델 쓰리에 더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똑같은 겨울인데 온도가 더 낮고 젖은 노면이고 배터리 capacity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데 겨울철 주행가는 거리가 동일하다. 참고로 히터 틀고 하신 분이에요. 저도 좀 놀라운 얘기인데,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두 번 정도 올렸지만 겨울에 아무리 별짓해도 백칠십오 아래로는 내려가기 힘들거든요. 근데 야, 이 어떻게 이런 전비가 나오지? 사실 지금 모델 쓰리 롱 레인지 이상에 들어가는 차량들, 히트 펌프 들어가는 차량도 이런 전비 나오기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와, 확실히 후륜구동 모델이 진짜 전비가 좋아졌다. 근데 문제는 엘에프피 배터리, 중국산 리튬 인산 배터리는 겨울에 못한다고 하시는 그 차량의 전비를 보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기술이 이렇게 올라온 애들은 배터리 아무리 밀도가 떨어지고 겨울에 별로라고 하는 이 배터리 가지고도 이렇게 이용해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거 보면은 정말 기술력 차이가 지금 뭐 테슬라랑 타사 차이가 좀 어마어마합니다. 중국산 이 제조사랑 다른 제조사 차이도 꽤 클 거예요. 중국산 차량들이 또 엘에프피 배터리 또 잘 다루니까. 근데 각설하고, 어, 그래서 저는 겨울철에도 충분히 전비가 잘 나오는, 그리고 배터리 성능도 잘 뽑아낼 수 있는 정도까지 올라왔다고 저는 판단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모델 Y가 칠천만 원 넘게 나오더라도, 에이더블유디가 나오더라도 저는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보고, 주행가는 거리가 한국식으로 인증받게 되면은 사백 킬로미터 좀 넘을 것 같아요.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 모델이 어 지금 사백삼 킬로미터 인증받았잖아요. 이피에이 기준으로 이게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보다 긴 편이거든요, 살짝. 그래서 우리나라 인증받으면 한 사백십, 잘 나오면 사백십오, 사백이십 정도 받을 것 같은데, 그 정도 가격에 칠천만 원대 초반이면은 저는 예약할 것 같습니다. 라이젠 들어가고 뭐 기타 이런 거 들어가는 것들. 제가 히트 펌프 들어갔다, 뭐 배터리 추가됐다, 물론 좋은 거죠. 당연히 좋은 건데 사실 뭐 기변을 고려한다거나 이런 뽐부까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겨울을 나봤고, 게다가 히트 펌프를 단 차량들도 여전히 전비가 막 엄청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지 않는다라는 거를 좀 조심스럽지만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작년부터 좀 봐왔기 때문에. 근데 라이젠이 들어왔다는 걸 제가 들은 순간 좀 이제 좀 바뀌었습니다. 라이젠은 진짜 많이 부럽습니다. <laughs> 그래서 모델 Y AWD 들어간 차량, 네, 라이젠 들어가겠죠. 게다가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서 우리나라 주행거리 사백이십, 사백십 정도 나와요. 거기에다가 리튬 인산철 배터리 장점 백 퍼센트 완충이 권장이 된다. 네, 이거 팩트입니다. 매뉴얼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테슬라 매뉴얼에 나와 있는 내용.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배터리 헬스라든지 아니면 제가 이런 거를 지키지 않더라도 테슬라 차량 자체가 백 퍼센트 완충 계속하면은 경고를 좀 해주거든요. 계속 백 퍼센트 충전하지 마세요. 배터리 헬스에 안 좋습니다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 생각해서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충전 안 하려고 하는데, 리튬 인산 배터리는 그거에 좀 자유로워지니까 뭔가 좀 마음이 편해질 거란 그런 생각이 있어서 실제 사용하는 거 생각하면은 저는 어, 리튬 인산 배터리로 백 퍼센트까지 꽉 차서 쓸 수 있는 이런 장점들 생각해보면, 심지어 AWD 모델, 전륜 후륜까지 같이 들어가는 듀얼 모터 모델이라면 어, 저는 예약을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이게 미국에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도 예약을 받는다면 아마 최소한 육 개월은 지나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어, 좀 예약하는 거를 고려를 해볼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중국산 배터리 그래도 좀 비싼 거 아니냐? 그러기에는 하, 지금 나와 있는 차들 대비해서 <laughs> 사실 모델 Y Long Range 갈 필요 없고 여기에 모델 Y AWD 넣어도 그 주행거리를 따라갈 수 있는 차가 없어요. 에스유브이 중에 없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에서 지금 압도적이잖아요. 압도적. 그래서 저는 어, 충분히 예약할 만한 가치가 있다. 사실 좀 가격도 안 나온 상태에서 지금 뭐 제대로 나온 것도 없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웃기지만 뭐 가격이 좀 합리적인 가격이 나오게 좀 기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뭐 저도 좋고, 테슬라 모델 Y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가지고 이제 거의 언터처블 돼가지고 심지어 주문도 못 하신 분들이 계속 좀 아쉬워할 거니까 그런 분들을 조금이라도 좀 해소시켜 줄 수 있는 AWD 모델 빨리 미국에 출시되고 우리나라에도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될 수 있도록 네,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새로운 모델 Y trim에 대해서, 예상되는 trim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어찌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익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